해외 축구 소식입니다. 국제스포츠연구센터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축구선수 오십 인을 발표했습니다. 씨아이이에스는 선수들의 활약, 연봉, 구단과 계약기간 등 여러 요소를 고려해 선수들의 몸값을 매기는데요. 영국 매체 나인티 미닛이 조명한 씨아이이에스의 top 오십에 한국 선수는 없었습니다. 오십 위권 내의 유일한 아시아 선수로는 이강인과 스페인 마요르카에서 함께 활약했던 동료 구보 다케후사가 사십 위라는 아시아인으로는 유일하게 오십 위권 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씨아이이에스가 책정한 일본 축구대표팀 구보 다케후사의 몸값은 천사백삼십육억 원으로 사십 위에 올랐는데, 이는 뮌헨의 주전 수비수인 김민재보다 두 배가량 높은 금액입니다. 김민재의 시장 가치는 칠백십구억 원으로 평가됐는데 지난해 뮌헨과의 계약 체결과 최근 활약상을 두고 보면 평가 금액이 낮다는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 랭킹 공동 삼 위와 육 위에 올라있는 손흥민과 황희찬의 몸값은 나란히 사백삼십일억 원으로 매겨졌습니다. 구보 몸값의 삼분의 일도 채 안 되는 것으로 평가받은 것이죠. 한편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을 앞두고 축구 이적 전문 사이트 트랜스퍼마르크트도 칠 일 아시안컵에서 가장 가치 있는 선수 십 인을 조명했는데요. 일 위는 구보 다케후사로 시장 가치는 팔백육십삼억 원으로 평가했습니다. 이 위는 김민재가 차지했는데 구보와 같은 몸값으로 평가됐습니다. 다소 충격적인 것은 삼 위와 사 위에 이름을 올린 미토마 가오루와 손흥민의 몸값이 같다는 건데요. 둘의 시장 가치는 칠백십구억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우뚝 선 손흥민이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축구선수 오십 인에도 포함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아시아 내에서도 사 위라는 순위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씨아이이에스는 브라이턴에서 뛰고 있는 일본의 미토마 가오루의 시장 가치를 천백오십일억 원으로 책정했는데 이것 또한 믿기 힘들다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랜스퍼마르크스가 아시아 선수 탑텐에서 미토마를 손흥민보다 높은 삼 위의 순위에 올렸다는 건 무슨 기준인지 의구심을 품게 됩니다. 위의 순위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활약상에 비해 한국 선수들이 저평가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일본 선수들은 고평가되었다고 보이기도 하고요. 손흥민은 프리미어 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하고 통산 백 호 골 오십 도움을 달성한 아시아 역사상 최초이자 유일한 선수입니다. 현재까지 프리미어 리그에서 뛴 수많은 아시아 국적 선수들 중 한 시즌에 이십 골 이상을 기록한 유일한 선수이며 홀로 프리미어 리그에서 기록한 득점이 그 리그에서 활약하는 모든 아시아 선수들의 득점을 합산한 것보다 더 많을 정도로 프리미어 리그 내 득점력이 뛰어난 축에 속하고 있죠. 그럼 구보 선수는 어떨까요? 구보는 이십이, 이십삼 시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에서 육 골 삼 도움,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일 도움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아시아 선수들의 무덤이라 평가받았던 스페인 라리가에서 아시아인 최초로 이십삼, 이십사 시즌 구월 이달의 선수에 선정되며 리그 수준급 드리블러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체격으로 인해 상대편이 힘으로 밀어붙이면 힘겨워하고 체력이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인지 후반 중반부터는 경기력이 전반에 비해 떨어진다는 평이 있습니다. 이십이 년 구월 시장가치가 백이십팔억 원이었던 그는 지난해 삼월 이백십육억 원, 유월에는 삼백육십억 원을 찍었는데 라리가에서의 활약으로 육 개월 사이 두 배 이상 상승해 팔백육십삼억 원까지 찍게 되었죠. 최근 구보는 곧 막을 올리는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을 앞두고 차출에 불만을 표하는 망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지난 이일 알라베스와 라리가 십구 라운드를 마치고 현지 매체와 인터뷰에서 나에게 월급을 주는 곳은 소시에다드다. 하지만 아시안컵은 강제 차출대회이기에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불만을 토로해 뭇매를 맞았습니다. 반면 나라를 위해 뛴다는 것은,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의 유니폼을 입는 것은 항상 자랑스럽고 영광입니다. 라고 한 손흥민과 참 많이 비교가 됩니다. 설상가상 이후 구보는 부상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실력이나 활약으로만 봐도 왜 구보 다케후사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손흥민이나 세리에 나폴리를 정상으로 이끈 김민재 선수보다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티셔츠 판매량 때문일까요? 일본 시장 공략을 위한 마케팅 전략의 일환일까요? 조사하면다나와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